걔는 해라. 뭐라고?
대본하면 불편해.
대본이 불편하다고?
근데 회사마다 안 돼요?
맞게 하라고 했잖아.
아, 그런데 뜻이 좀 애매한 거예요.
거기 있는 거 쓰면 되지. 왜 단어장 외워놓고 틀린 건 아닌데 왜 굳이 자꾸 바꾸냐고.
네.
아까 그 aptitude도 그렇고.
외웠던 것들
자, 반대풀이 갑니다.
딱 두 개 틀렸네.
네?
잘 들어라.
아, 이게 안 돼. 이거 아까 해도 되네.
자, 1번에 A번 investigate냐 investigating이냐 물어봤습니다. 자, 은경이가 설명을 합니다.
Investigate 했는데요.
왜?
And 뒤에 동사가 없어.
응.
근데 how는 또 따로 봐야 되니까.
응? 하면 뭐라고?
How는 how 뒤로 붙잖아요.
어, 그럼 따로 봐야지 그래.
따로 봐야 되니까. 그래서 그냥 동사가 없길래.
그럼 은경이 말은 이렇게 물어보면은 여기서 끝나서 만약에
네.
이렇게 물어보면은 무조건 얘 써야 돼?
아니요, 그건 또 아닌데.
어.
앞에 ing도 없고.
그래, 그런 걸 얘기를 해야지. 근데 원래는 내가 봐라. 얘가 명사랑도 병렬이 될 수 있지. 동명사면은.
네.
그래서 뭐랑 병렬될지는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근데 investigate 뜻이 뭐예요?
조사하다.
오케이.
보자. 대부분의 아이들은 멈춘다. To notice the sound around them. 그들 주변의 소리를
알기 위해,
알기 위해서, 파악하기 위해서. 그리고 조사한다냐, 조사하기 위해서냐. 뭐가 좋을까?
조사하기 위해.
조사하기 위해서가 좀 낫겠지? 그래, notice랑 병렬하는 게 맞거든.
네.
근데 물론 은경이 말한 것처럼 investigating이 병렬될 게 사운드랑은 병렬되질 않을 거 아니야.
네.
내용상. ing라서 명사랑 병렬이 안 된다가 아닙니다. 동명사랑 명사랑 병렬될 수 있지만 해석을 해보니까 notice랑 병렬이 되는 게 제일 좋더라예요. 자, B번 아리가 설명합니다. Observing, observed.
Observing.
왜?
뒤에 목적어가 있어서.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이겁니다. 어, 이거는 이거야? 말이 재밌네.
네?
일단 ing, ed 나와서 동사 확인을 먼저 합니다. 여기 있지, 컴마 주어 동사.
네.
동사 확인을 한 다음에 no, observing, observed 현재 분사, 과거 분사일 테니까 뒤에 명사가 있나 없나 보면 되는데 얘가 명사인지 아닌지 어떻게 합니까?
명사인지 아닌지요?
어, 이거 생각하면 안 되는데.
결정.
이렇게 풀 때 하는 거예요. how야 however야 할 때. how는 명사절, however는 부사절입니다. 의문사절은 무슨 절?
부사.
부사절.
야이씨.
동,
의문사절은 명사절.
아, 명사절.
의문사절은 무슨 절?
명사죠.
명사절.
간접 의문문 이거잖아. however는 부사절. 지금은 how니까 명사절이니까 ing, ed에서 뒤에 명사가 있는 상황이에요. 명사가 있으니까 ing다, observing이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음,
자, C번 태우.
뒷문장이 불완전하고요.
주어가 없지? 동사 create로 나오니까.
선행사가 있어서
Installation.
that.
선행사가 있으니까 명사가 있으니까 돼. 뭐 틀렸냐?
3번 아니에요? 아, 왜 3번이라 했지?
뭐 틀렸냐고?
B 틀린 거 같은데.
은경이 맞았냐 틀렸냐?
저 틀렸어요.
뭐 틀렸냐?
A랑 C요.
아리 맞았냐 틀렸냐?
맞았어요.
뭐 맞았냐?
그럼 B 답,
에?
이러면 할 말 없지. 다 맞았는데, 그치? 태우 뭐?
2번 맞은 거예요?
B 답이 뭐예요?
다시.
B 답이 observe
아니, B 설명을 했는데 답이 뭐냐고 물어보면 어떡하니?
제 거 완전하니까, 아, 명사 있으니까.
명사가 있으니까 observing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왜 그랬지?
아, 맞다. 쌤, 저 A는 맞았네, 또.
아니, 줄은 제대로 꺼놨는데 번호를 잘 안 적었네요.
3번을 틀린 거였어.
잘해. B는 써놓지도 않고 이유도 안 쓰고 그랬잖아.
네.
자, 2번 틀린 사람 손.
아니, 근데 이거,
저요.
손.
아이고, B,
이거 맞은 거예요?
4번.
틀린 거예요?
틀린 거예요.
이거 답 이거예요?
네.
아,
몇 번 손?
저 4번 했어요.
저 3번 했어요.
4번, 3번? 태우 4번?
이거 거의 맞는 거 아니야? 저번에 생각해가지고.
몰라, 마.
아,
3번, 4번 봅시다. 3번의 sitting은 왜 틀렸다고 그랬습니까?
뒤에 목적어가 없어서.
내가 써줬지?
네.
만약에 얘가 나왔다면은 목적어가 있어야 됩니다. 뜻이 뭔데?
네. 안,
안 치다.
앉히다. 그래야 목적어가 있지. 얘는 타동사야. 얘가 나왔는데 뒤에 목적어가 없어서 틀렸다? 그러면 안 되겠지. 안 따잖아. 자동사입니다. 3번은 그래서 맞고, 4번은 누구냐?
저요.
저요.
자, quietly니까 여러분들이 고른 이유는 형용사, 부사 이걸 골랐을 거 아니야?
네.
자, 1번 모양입니까? 2번 모양입니까?
1번?
1번.
1번 모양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read 다음에 형용사 쓴다고 외운 적이 있다?
있다.
아니요.
없잖아. 부사가 맞잖아. 자, 그렇다면 5번이 틀린 이유를 태우가 말합니다.
주어가 not having이라서.
시작이 not having, ing로 돼 있잖아. not이 없다 생각하면은. 근데 컴마 주어 동사 모양이 아니지.
네.
네.
뭐 앞에 컴마 없잖아. 그 having이 주어예요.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라서 was가 됩니다. 얼마나 쉽니? 자, 질문.
없어요.
태우도 없어?
네.
다음 3번으로 갑니다.
자, 3번에 A번. 자, 은경이가 해주세요. Damaging이야, damaged야?
Damaging 했는데요.
왜?
빌딩이랑 병렬일 것 같아서.
잠깐만.
아니, dripping, dripping. Instead of dripping.
자, and 다음에 재밌어요. 뭐였냐 문제가.
Damaging, damaged.
Damaging, damaged 이렇게 나왔는데 얘랑 병렬이 되는 경우도 있다? 있는데 요 앞에 뭐가 있습니까?
그 앞에요?
어,
The가 있지.
The.
그럼 얘 뜻이 뭐냐?
네. 그 명사인데?
건물이에요. Something이랑 똑같은 상황이야 지금.
네.
즉 이때는 얘랑 병렬되기가 어렵습니다. 만약에 얘가 없어. Building a house. 그렇게 될 때 빌딩이 그 병렬이 될 수 있는 거지만 지금 building house의 그 빌딩이랑 좀 다른 빌딩, 명사예요 그냥.
네.
그래서 일단 병렬 따지는 건 맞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봐. Damaged가 맞다면 뭐랑 병렬입니까?
Dripping 다 그거 아니에요?
Damaged가 맞다면, 아니 damaged가 맞다고 가정하면 뭐랑 병렬이야?
Damaged가 맞다고요? Isn't.
앞에 emptied랑 병렬이겠지.
네.
이 말 이해됩니까?
네.
Is emptied랑 병렬이면 is damaged 이렇게 되지.
네.
수동이지.
네.
뒤에 명사가 있다 없다?
없어요.
아니 damaging, damaged 뒤에 명사가 있다 없다?
없다.
있다.
있네요.
Is 안 보임?
보여요.
Is 있잖아. 명사가 있잖아.
네.
그래서 수동태가 안 되니까 emptied랑 병렬 아니겠네. 아니야, 뭐랑 병렬이야?
Dripping.
Dripping이랑 병렬이 돼야지. 그거는 이제 해석을 갖고 알 수 있습니다. 자, 볼까? This water is piped. 이 물은 파이프로 연결돼 있다. 가고일의 입 쪽으로. 그리고 비워진다. 거리로, 도로로. Instead of dripping down the side of the building. 건물 옆으로 흘러내리는 대신에. 그리고 건물에 피해를 주는 대신에. 이때 it은 the building이 되겠지. 자, B번. 아리?
네.
B번 설명을 해볼까? 어떻게 차이가 납니까? 위에, 아래, 옆에 거, 오른쪽 거.
아, 오른쪽 왼쪽이요?
To represent냐, to have represented냐.
Have rep
왜?
앞에서 앞에 stoneworkers를 만들었던 게 과거라서
과거인 거는 어떻게 알아?
created.
조금만 크게.
Created? 아니에요?
자, 이 문장 시작부터 읽어줄 테니까 잘 봐. Stoneworkers 석공야. Who created these gargoyle in medieval times. 자, medieval times가 어디입니까?
중세시대.
크게 어디라고?
중세.
중
중세,
중세. 현재야 과거야?
과
과거.
과거입니다. 물론 그것만 알아도 부족하지.
지,
얘를 문법 프린트 두 번째 페이지에 있잖니. 얘를 알아야지.
음,
우리가 단순 부정사라고 하는 거고 완료 부정사라고 하는 거잖아. 두 개의 차이가 뭡니까?
네. 하나는 완료.
지금까지.
조금 아까 얘기했잖아. 문장에 동사가 있지?
네,
단순 부정사는 얘랑 같은 시점이에요.
네.
완료 부정사는 더 과거 얘보다.
다른 시점.
지금 are said 현재 시제가 나왔는데 석공들이 가구를 만든 건 중세에 만들었다며.
네.
그럼 지금 말해주는 것보다 먼저 일어난 거 더 과거니까 완료부정사 to have represented를 써야 됩니다. 태우 10번 who야 which야?
네. 어, 위치.
왜 고민하냐? 노골적으로 선행사가 사람이야 사물이야 물어봤는데 가고일이 밑에 홈통이라고까지 나와 있지?
네.
그럼 사물이니까 which예요. 프랑스 단어 가고일러가 뭘 의미하냐? 가구를 의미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잖아. 자, 그 다음 4번 틀린 사람 손.
쌤, 그래서 3번 답이 뭐예요?
3번.
잠깐만. A번 답은 뭡니까?
1번 답이 damaging
Damaging. B번 답은?
have represent which?
C는? 그럼 3번 답이 뭐가 됩니까?
음, 3번.
이 되겠지. A, B, C 설명 다 했는데. 자, 다시 물어봅니다. 4번 틀린 사람 손. 5번. 5번이 create가 왜 틀리다고 돼 있어?
<laughs>
참나.
동사가 없다고 했는데요. <laughs>
동사가 없다고?
왜,
어디부터 봤는데?
Making it부터 본 것 같은데.
컴마 making it부터?
네.
컴마 making it 보면서 뭔 생각이 들어?
그 분사 구문.
분사 구문이네. 날 봐. 지금 태우가 컴마 making it부터 봤대.
네.
날 봐. 컴마 making it for to 부정사. 얘는 뭐니?
얘는 뭐니 그럼?
목적.
가짜 목적어, 진짜 목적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앞에 for가 있으니까 to부정사가 틀릴 일이 거의 없겠지.
네.
네.
근데 동사는 마침 있잖아. 은경아, 동사 어디 있어?
동사요. Distinct.
두 번째 줄 밑에도 두 번째 줄에 있잖아.
네, cause.
뭐? Cause가 동사잖아. 자, 아리야, cause가 무슨 뜻입니까?
야기하다.
그래서 melting을 보면서 뭔 생각이 듭니까?
아,
Cause 목적어 melting을 썼는데 야기하다란 말은 사역동사 아니지만 시키는 의미가 있지.
네.
시키는 의미가 있으니까 목적어가 동사의 동작을 하니까 to melt, to 부정사를 써야지.
어,
아리야, melt 뜻이 뭐지?
네?
Melt 뜻.
녹다.
녹다 녹이다 다 되거든? 지금은 자동사예요. 아까 see도 자동사였고 그런 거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또 물어보세요. 태우, 은경, 질문.
없는데요. 아까 했잖아요.
알았어, 그래. 없으면 그 다음 해석으로 갑니다. 그럼 숙제할 때 잠깐 얘기해줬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었을 거예요.
네.
One of the
해석 어떻게 합니까?
책들 중,
책들 중 하나.
책들 중 하나는. 근데 나는 남들하고 평범한 문장을 쓰기가 싫어. 그래서 얘를 여기다 갖다 썼네? Of the books one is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러면 해석 못하면 안 되지. 문장을 순서를 바꿔 쓴 것 뿐입니다. 어떻게? 책들 중, 내봐. 책들 중 one. 한 권은, 한 책은 어떻다. 자, one에 해당되는 여기서 뭡니까?
아이디어.
이 아이들.
이 idea라고? One에 해당되는 게
One of.
only a small part예요. 원래 문장은 only a small part of all the wills 이렇게 되어 있는 문장이에요. 그렇게 안 쓴 이유 조금 아까 얘기했지? 이게 자기 문체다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모든 의지 중에서 for the ideal이 will을 꾸며주지 않겠냐?
강,
그 얘기를 왜 할까? 그러면 이상을 위해가 아니고 이상을 위한이 낫겠지. 명사 꾸며줘야 되니까.
네.
Which야 이상에 대한 모든 아이디어 중에서야. 자, which야 태우갑니다.
존재하는 인류 속에
뭐 굳이 속이라고 안 해도 그냥 인류에게 존재하는 그 이상을 위한 모든 의지 중에서 태우게서 only a small part
인류에게 오직 작은 부분이
can be manifested.
명시될 수 있다.
잘 안 들렸어요. 명시?
될 수 있다.
수동태니까 명시 될 수 있다. In action.
행동에서.
자, 그 다음에 아까 only small part 그랬잖아. 오직 작은 부분만이.
아,
근데 rest를 왜 휴식이라고 해? 뭐라고 해야 됩니까?
나머지.
나머지는, 모든 나머지는. 자, 은경. is destined to realize itself.
모든 스스로를 실현할 운명이다.
운명이다. 자, 잠깐만 이거 설명을 해줄게. 아까 sit하고 sit하고 구별하면서 이 타동사다 앉히다 그랬잖아.
네.
그러면 나는 앉았다. I seated. 난 앉았다. 이렇게 하면 돼? 어떻게 그럼?
어,
나는 앉았다는 말 하는 거야. 나 앉았다. 그 의자에. I seated?
아니요.
해석을 해봐. 나는
안,
앉혔다지. 목적어 뭐 써야 되겠니? 얘를 써야.
My
나는 나 자신을 그 의자에 앉혔다. 이게 내가 앉았다란 말이 되겠지?
네.
타동사도 목적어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을 땐 재귀대명사를 목적어로 쓰면 됩니다. 참고하시고. 그래서 여기 realize itself가 여러분들이 이제 의역한다고 실현되다 그랬고 밑에도 있지, 실현되다라고. 근데 밑에 안 보고 했을 때는 정확하게 하려면은 모든 나머지는 자신을 실현할 운명이다. 이제 의역하면 실현될 운명이다 이렇게 되겠지. 보이지 않은 효과에서, 보이지 않은 영향에서. 자, 아리아 comma which represent however.
그러나 나타낸다.
Comma which니까 그런데 그것은 represent 나타낸다. 보이지 않는 효과는. 하지만 value.
가치.
태우, 왜 가치라고 해석하냐?
네?
조사 왜 안 붙이냐?
같이, 를,
가치를. 자, 어떤 가치냐? exceeding 능가하는, 넘는 가치입니다. 그 다음에 a thousand fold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thousand fold and 뭐야? 1000배 이상 능가하는 가치야. 그 다음 잘 봐라. That of the activity 있지? 자, 생각해봐 지금. that이 어떤 명사 대신에 사용됐을까? 뭐 value입니다.
엘,
That of activity which, which의 행동의 가치를 1000배 이상 능가하는 가치를 나타낸다. 자, which가 뭐냐 보자. Attract the notice of the world. 세상의 주목을 끄는 행동의 가치의 1000배 이상을 나타내는 능가하는 가치를 나타낸다. 이 문장 이해됩니까? 조금 어려운데 미안하게도 여러분들이 치는 문제들이 이 정도 수준이에요.
자, 그 다음 은경아, 고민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바로 해석해보자. Its relation to the latter.
어디요?
마지막 문장 하고 있어요. Its relation to the latter.
그것을 관계는 다음과 같다.
잠깐만, 잠깐만. Its relation, 그것의 관계는 to the latter.
관계. To the latter 다음?
후자 to.
후자? 의.
직역하면 에 의겠지.
네.
의역하면 의, 후자에 대한이야.
네.
자, 그것의 관계는 후자에 대한 눈에 띄지 않는 그런 행동이에요. Is like 같다. That of the deep sea to the waves. 해봐, 요거까지만.
깊은 바다에 웨이브 파도.
바다의 그것. 뭐에 대한? 파도에 대한.
아, 뭐 that이요?
그럼 that이 뭘 가리키겠니?
That이 그
관계가 돼야지 relation.
relation.
될게 그거밖에 없잖아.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아리가 다시 해보세요. Its relation to the latter is like that of the deep sea to the waves. 네, 잘했잖아.
그것의 후자의 관계는 비슷하다. 깊은 바다와 파도가 파도의
파도의 관계와 이렇게 하는가?
아.
파도에 대한 깊은 바다의 관계와 이렇게 갔어야지. 자, 이제 어떤 파도냐? Which stir its surface. 표면을 휘젓는. 자, 그 다음 93번 태우가 시작합니다. There are various ways
다양한 방법이 있다.
we can set about
우리가 시작할 수 있는
acquiring a foreign language.
얻기를 외국어를.
외국어를 조사 붙여줘야 됩니다.
네.
자, 근데 이 사람이 원래 니네들이 썼다면 내가 틀렸다 하는데 다양한 방법이 있다 그랬으면 최소 두 가지는 아닐 거 아니야. 근데 one way 다음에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the other가 나와서 원래는 잘못 쓴 문장이에요. 어쨌든 은경이가 그 다음 합니다. One way
한 가지 방법은
is to get somebody.
누군가를 get to get 얻다 얻는 것이다.
얻는 것이다. 얻는 것이다. 어떤 누군가냐? Who talks the language.
잠시만요.
어? 어, 써 그러면.
언어를 사용하는
말하는 하면 되잖아. talk니까. 자, 그 다음에 같이 물어봅니다. And 다음에 work는 뭐랑 병렬일까?
work, talk,
Talk랑 병렬되려면 work에 s가 안 붙었지.
is.
Is랑 병렬돼도 work에 s가 안 붙었지.
맞네.
That이랑 병렬될 수밖에 없습니다.
That이요? 아, get?
그래야 해석이 되지. 일하는 것이다. 그들과.
컴마 imitating and learning. 은경.
컴마 imitating이요? 일하기.
Imitate.
Imitate.
모방하면서 그리고 배우면서.
모방하면서. 아!
배우는이 아니고 그 언어를 누구로부터? 그 언어를 말하는 사람들로부터. 자, 아리 그 다음 물론 the more like a native speaker that person is.
물론 더 비슷할수록 원어민과 그 사람
이 the better.
더 좋다.
자, 요 문장도 이해됩니까?
에,
The be the be 문장이에요. 태호 그 다음 갑니다. The other way.
또 다른 방법은
이게 이제 아까 내가 잘못됐다는 얘기예요. 세 개 이상이면 another라고 해야 되는데. 어쨌든 또 다른 방법은 is to get a book
얻는 것이다. 얻는 것이다. 책을.
and sit down with it.
그리고 앉는 것이다. 그 책을 가지고.
책과 앉는다 그러면 이상하지 않니? 책이 내 옆에 앉아있냐? 책을 가지고 앉는 것이다. Alone or in a group.
혼자 아니면 그룹으로.
그룹으로. 자, 그 다음에 옆에 more or less 뜻이 뭡니까?
더 아니면 맞지?
밑에 있지?
다소.
More or less 다소 그랬지?
네.
With more or less speaking 다소 말하면서 그 언어를. 하지만 trying to get it 그 언어를 얻으려고 노력하면서 by reading 읽는 것에 의해 rather than by speaking 말하는 것에 의해서보다. 이렇게 갔어야 됩니다.
네.
자, 질문.
됐어요.
자, 단어 잠시 동안 외워서 제시를 쳐도 되는데 그 정도 시간은 안 되겠지?
네. 올라오고.